아유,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제오 회 부산국제코미디 페스티벌의 첫 번째 성화봉송 주자 역할을 맡은 이홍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아, 코미디계의 대부 거성이시죠. 네, 어, 바로 구봉서 선생님의 동상 앞에 이렇게 아, 자리했습니다. 근데 이 구봉서 선생님의 이 동상에 깊은 뜻이 담겨 있다고 하는데 관계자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관계자분 안 계세요? 어디? 관계자분?
아, 관계자분 여기 있습니다.
아, 예.
여기 있어요.
많이 듣던 목소리입니다. 네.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
구봉서 선생님 동상을 저희 후배들 백칠십팔 명이 자기가 데뷔할 때 뭘 했나를 다 모았어요.
네. 네.
백칠십팔 명을 모아서 그 재능 기부를 통해서 자금을 마련해서 구봉서 선생님 동상을 여기다 모셨습니다.
아, 네네. 채화를 해야 될 텐데.
네네네. 구봉서 선생님이 살아계실 때 사용하던 돋보기거든요.
네.
요걸로 채화를 하겠습니다.
네. 네네. 해야 좀 강하게 좀 비춰다오. 초점 요거 잘 맞아야 되는데 이게 요, 여기다. 요, 여기 여기 여기.
네.
붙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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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다. 와, 붙었다 붙었다. 선배님. 아우, 가, 가보겠습니다, 선배님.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 정말 무지개 달렸다, 무지개 달렸어. 아유, 지금 나타나면 어떡해. 너 정말 많이 컸다, 어? 많이 컸어. 빨리 뛰어.
감사합니다, 이홍렬 선배님. 제가 성화봉송 두 번째 주자인데요. 페스티벌을 위해서 정말 많이 도와주신 분께 이 성화봉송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의 코미디언이 전 세계의 코미디로서 발전할 수 있는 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현대인들의 그 비만 원인 중 가장 중요한 게 스트레스인데요.
네.
스트레스를 푸는데 웃음만 한 게 없죠.
네.
무더위 속 스트레스를 시원하게 날려줄 그런 좋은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네.
하나, 둘,
으아!
오오오오오.
공연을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어떻게 웃기나 이런 걸 생각할 것이 아니라 정말 내용을 에, 즐기면서 함께 공유하는 것이 더욱더 에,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네. <laughs>
바르게 살자!
부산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화이팅!
화이팅!
최고다!
다음 주자한테 성화를 넘기잖아!
아, 아! 귀엽고 깜찍하고 섹시한 성화요정 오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코미디언은 부산 사람들이 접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 장르를 주민들에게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게 큰 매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부산바다, 웃음바다, 화이팅!
부산바다, 웃음바다, 화이팅! 자, 받으세요.
아이고 놀래라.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여러분 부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부산시장 서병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축제로 가득 찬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코미디 페스티벌도 정말 이 세계 모든 사람들이 코미디 페스티벌 하면 부산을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나, 둘!
네, 제오 회 부산 국제 코미디 페스티벌 마지막 성화 주자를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